자, 오늘은 이렇게 낚싯대 들고 여행을 떠나볼 겁니다. 자, 여러분들 같이 가시죠. 자, 여기 바로 동탄역에 도착해서 이제 에스알티를 타고 여수로 가볼 건데, 여수에 또 뭐가 많이 나온다고 하니까 가보도록 할게요. 평일이라 사람이 좀 없네. 아이고, 아, 여기다. 자, 탑승 완료했고요. 가보도록 할게요. 자, 드디어 여수 도착했습니다. 생각보다 뭐 한숨 자니까 금방 오더라고요. 자, 여수 오면은 왠지 누구를 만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자, 무슨 낚시 여행이 될지 모르겠지만 가보도록 할게요. 아, 재밌겠다. 형님 안녕하십니까?
뭐, 뭐 바로 벌써 찍어보라?
<laughs> 리얼리티 아닙니까?
<laughs> 아, 얼른 타.
리얼리티. 자, 여러분들 여수의 향일암이라는 곳에 도착했는데, 여기서 오늘 마초 형이랑 신나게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낚시하기 진짜 좋은 날씨인데요.
아이, 뭔 어부가 낚시를 해.
에?
낚시 갈 거 아니야?
저 낚싯대까지 챙겨왔는데?
아이, 조업 갈 거야 오늘.
아, 형님 말이 다르잖아요.
아니, 조업 가야지 선장인데 이제 이거 여수의 거진 뭐 대표적인 조업 방식이라고 봐야 돼.
엄청 유명한 거예요?
그렇지.
끌려가는 거 아니죠?
아니야 아니야, 어디 섬에 안 가니까 걱정하지 마.
팔려가는 것도 아니죠?
그렇지.
자, 그럼 이제 마초 형 따라서 한번 가볼게요.
자, 갑시다 여러분들.
형님 어디 가요?
타고 나갈 배
지금 이렇게 보면은 스케일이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몇 톤이에요, 형님?
이십사 톤.
이십사 톤? 대한민국 정치망 허가 이십사 톤. 이거 타고 뭐 하는 거예요?
너가 이제 어부가 됐잖아.
그쵸?
그랬으니까 이런 조업도 있다는 걸 한번 보여주려고.
아, 역시 형님밖에 없네요.
아이, 뭐 또 그런 소리를 해. 계속해. <laughs>
<laughs> 자, 탑승해볼게요. 뭐야, 여기는 선실이 위에 있어. 자, 올라가 볼게요. 어이구, 아이고. 오, 여기 좋다.
아, 어서 와.
이 운전하는 곳이 이렇게 넓은 데는 또 처음 보네.
그리고 여기는 범진호 선장 박근형.
안녕하십니까.
선배님도 오고 선배님이야.
<laughs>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laughs>
<laughs> 와, 근데 배 진짜 크네요. 선장님, 그럼 정치망은 무슨 조업인가요?
저희가 이제 유도망 설치돼서 삼치, 병어, 갈치 이런 종류를 잡습니다.
약간 회유성 어종들 위주로 잡는 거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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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큰 물에 오신 거예요.
아, 선장님 성격이 엄청 깔끔한 것 같습니다. 이게 보면은 보통 선장님 성격이 나오는데
그렇지. 선실이 이 정도는 돼야지.
<laughs>
<laughs>
온다고 치운 건 아닙니다.
자, 그러면 오늘 선장님 믿고 한번 새로운 조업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여기 바로 어장에 도착했는데, 와, 진짜 넓다. 지금 선원분들은 <laughs> 벌써 작업을 시작하셨는데, 와, 밧줄도 두께 보세요.
살벌하다 살벌해. 와, 진짜 넓다. 여기 거의 운동장이다, 운동장. 지금 선원분들만 해도 엄청 많으시고, 그럼 열 명이 최소 한 팀인 거네.
기본 열 명은 있지. 그지, 그렇다고 봐야지.
근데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데 이런 정치망이 없으면 여러분들이 지금 고등어 한 마리를 뭐 만 원, 뭐 칠천 원 주고 사잖아요? 한 오만 원 줘야 돼.
그러지.
아니 근데 이게 다 어장인 거예요 그러면?
그러지, 어장이지.
그럼 저기 이렇게 막 주황색으로 보이는 부표들이 유도망?
유도망, 응, 유도망.
아,
여기는 이제 이렇게 자기들이 땅을 사는 거지.
그럼 허가랑 이 땅이랑은 또 별개예요?
그러지, 면허지라 그러지, 우리는 그냥.
아, 돈이 엄청 들어가겠다.
범진호 같은 경우는 한 약 한 사십오억 정도 들어갔지. 형이지.
<laughs> 아, 자수성가?
<laughs> 저 친구들 자수성가한 친구들이야.
진짜 대단하다. 근데 로라도 엄청 크네요.
거지 뭐 웬만한 경차 한 대 값이라 봐야지.
아, 그래요? 지금 그럼 뭐 레이가 네 대 깔고 시작하네.
풀옵션으로.
풀옵션으로. 진짜 마초 형님 아니면 이런 기회가 별로 없어요. 왜냐면 이런 촬영을 잘 허가도 안 해주고 밧줄도 진짜 쉽게 올라오지가 않는다.
신발이 엄청 잘 맞아야 다 같은 그 줄을 당기니까.
아, 그러니까 누가 더 빨리 땡기고 이러면은 꼬여버리는구나.
그러면 안 되지.
와, 이거 진짜 어렵게 생겼네. 밧줄이 몇 개야.
해도에 깔려있는 어장으로 보면 엄청 복잡스러워.
근데 이거는 뭐예요, 형님?
고기 담을 상자.
그럼 이거 어디로 가요?
이제 어떤 고기냐에 따라서 다 이제 경매를 가는 것도 있고 사료로 쓰는 것들도 있고.
근데 이걸 자수성가로 해냈다라는 게 대단하시네. 자, 여러분들 히트호도 아직 희망 있어요. 자수성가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자, 지금 그물 올리는 것도 벌써 한 이십 분째 지금 올리고 있는데 그물 무게만 해도 엄청나겠네요, 형님.
그리고 이제 물을 먹고 있잖아, 그물들이. 그러니까 얼마나 무겁겠어.
아, 저항이 엄청나겠다. <laughs> 여기 선원분들이 진짜 다 유쾌하시더라고요. 지금 거의 다 올라온 것 같은데, 아니 요즘 뭐 들으는 거예요?
나는 너를 부른 이유가 고록.
보록이 뭐예요?
째까는 오징어과인데 꼴뚜기과인데 경상도에서는 호래기, 전라도에서는 고록, 표준명으로는 참꼴뚜기지 뭐.
호래기 잡으려고 생새우 사고 막 이래가지고 했는데 작년에 컨텐츠 실패했거든요. 왜냐면 세 마리 잡았어요.
나는 서해까지 갔다 왔어.
<laughs> 어느새 저 그물 끝까지 왔는데 저도 이런 정치망을 처음 타는 거다 보니까 뭐가 감이 안 잡혀요. 뭘 찍어야 될지 모르겠어. 어? 지금 물고기 하나 보인다. 저 뭐예요, 형님?
어,
수르스트레밍 저리가. <laughs> 자, 우리 귀여운 마초 형. <laughs> 형, 형님 뭐하러 오신 거예요?
아구 떠야 될 것 같아. 아구 어장 밖에 나와 있잖아.
나이스! 자, 아구찜 확보. 와, 싱싱하다, 싱싱해. 자, 여러분들 이게 바로 아구입니다, 아구.
큰 건 아니야, 그냥 중치급.
아, 이게 중치예요? 뭐야? 엄청나다. <laughs> 자, 지금 이거 보시면 왕뜰채, 왕뜰채로 이거를 뜨는 거예요. 왜냐면 고기가 워낙 많으니까. 자, 이렇게 왕뜰채로 떠가지고 살릴 거 살리고. 와, 문어다, 문어.
갑오징어. 와, 대구다 대구. 이게 바로 대구라 그래가지고 진짜 크게 한 메타 오십까지도 크는 어종이라고 알고 있는데 지금 막 뭐가 막 싸고 난리도 아니에요. 저 근데 메타 삼십도 봤어요.
아, 네가 잡지는 않았잖아.
남이 잡은 거. <laughs> 자, 하나씩 하나씩 볼게요.
어. <laughs>
자, 안녕하십니까, 복어입니다.
이건 뭔 복이냐? 어.
복섬.
저기 참복도 있네.
참복도 있어요? 와, 씨. 두 번째 복어. 복어 중에서도 뭐 가장 비싼 복어라고 알려진 참복입니다. 이게 뭐예요?
독병어 새끼.
독병어? 이게 병어인데요, 회로도 먹고 유명합니다. 아구 다시 설명해드리면 여기 보면 이렇게 낙, 어이구 가만히 있어봐. 어, 야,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에헤이. 자, 이렇게 낚싯대 같은 거 있잖아요. 요걸로 입을 벌리고 유인합니다. 낚시하는 물고기라 그래가지고 anglerfish라고도 유명하죠. 와, 입 봐봐. 여기다가 주먹 넣으면은 그냥 잘려요. 조심해야 돼요.
박혀본다, 박혀보러 나무가.
와, 씨. 근데 얘는 하루 종일 이렇게 입을 벌리고 있으면 턱관절이 굉장히 좋은 애네. 자, 이게 호래기입니다. 저희가 알고 있는 그 호래기가 맞고요. 지금 이 호래기가 엄청 비싸다 그러거든요. 왜냐면 제가 낚시로 해봤는데도 여덟 시간에 다섯 마리 잡았으면 얘는 보리멸이라 그래가지고 닭고기 맛이 나는 모래바닥 지형에 살고 있는 그런 어종입니다.
사료
<laughs> 지금 이렇게 올라오면은 일부분은 사료로 쓰고 나머지 일부분은 뭐 방생하신다고 하는데 맛있어요?
하나 먹어보러. 아, 엄청 맛있지.
그냥 이렇게 통으로 먹어도 돼요?
아니, 먹어도 되는데 지금 이제 정어리 비늘이랑 같이 있어서 물론 네 입에 들어갈 거니까 뭐 상관은 없지.
아, 그쵸 그쵸. 형님, 이
아니야, 나 싫어해. 정어리랑 청어의 차이점, 이 점이 있냐 없냐 차이야.
점이 있으면 뭐예요?
청어, 아, 정어리.
청어리는 뭐예요, 형님?
아, 청어리는 없어. <laughs>
<laughs> 그리고 이거는 까치라고 불리는 제주도에도 굉장히 많은 독가시치인데요. 여기 위에 찔리면 죽어요, 죽어.
열대성 어종. 여수에는 원래 없었거든 많이. 해수온이 많이 따뜻해졌다고 봐야지.
에헤이. 아까 마초 형이 얘기해준 것처럼 여기 이렇게 점이 없잖아요? 그러면 청어, 얘가 스루 스트리밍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서 터가지가 안으로 더 들어가잖아. 그럼 멸치.
여기에 나오는 정어리나 뭐 이런 거는 정어리 쌈밥집이나 이런 데로 다 유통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떡전어, 전어 중에서도 약간 빵빵하다 그래가지고 떡전어라고 불리는 건데 예전에 마초형이랑 통영에서 엄청 잡았는데. 그리고 요거는 뱅에돔 아시죠? 테두리에 깜장색이 있으면 긴꼬리 뱅에돔. 너는 운 좋은 줄 알아라. 이거 뭐예요?
자리도
이거 제주도에서 유명한 자리돔인데 너무 귀엽다. 어, 가만히 있어봐. 자, 지금 성대인데요. 엄청 빵빵하죠? 얘는 약간 알을 밴 것 같아. 어족자원 보호를 위해 살려줄게요. 야, 많이 날아! 첫 번째 어장은 요렇게 끝났고 두 번째 그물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어장에 도착했는데 여기도 똑같은 방식으로 올려주면 되는데 이런 조업을 하다 보면은 약간 쫄려요. 왜냐면 많이 들어야 되는데 많이 안 들을까봐. 왜냐면 기름값도 생각해야 되고 부가적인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되기 때문에 기도를 많이 해야 돼요. 진짜 많긴 많다.
정말 비싸.
이게요?
음.
이렇게 한 상자에 얼마 정도예요?
경매가가 많이 나갈 때 칠십만 원대 넘지.
소비자가 사 먹으려고 그러면 더 비싸겠네.
만 원.
이러면 만 원?
만 원. <laughs> 진짜 농담 아니다.
<laughs> 형님, 여기 몰래 넣어주세요.
잉? <laughs>
<laughs> 저 뭐야, 혹돔? 형님 왜 표정이 안 좋아요?
내가 제일 싫어하는 곡이야.
<laughs> 지금 혹돔 보이고 달고기, 풀치, 갈치, 삼치 별게 다 보여요.
얘는 이제 깨끗한 고록이야. 먹어도 돼, 한 마리.
아, 얘는 먹어도 돼요? 냠냠. 와, 고소해.
<laughs>
여러분들 미쳤어요 진짜. 저 이런 조업은 처음 보거든요 진짜로.
치어가 아니고 아까 말했듯이 청어랑 정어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네.
그게 성체요, 정어리는.
아, 그게 다 큰 거예요?
음, 몰라, 남쪽에는 그렇게 큰 것들은 많이 없더라고.
지역별로 이게 크기가 좀 다르긴 하더라고요.
그러지. 음.
뜰채를 이렇게 떠야 돼. 자, 여기 보면은 도르래로 연결해가지고 저기서 뒤에서 조정해 주시고 있거든요. 우와, 방어다 방어! 이게 실물로 보는 거랑 생동감이 느껴지실지 모르겠어요. 입이 떡 벌어집니다 그냥. 이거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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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조기. 그리고 삼치도 조금 들고요. 막 대삼치까지는 아닙니다 여기는.
이제 삼치 시즌 끝났어.
여수 쪽에 삼치도 유명하잖아요.
엄청 유명하지.
삼치회를 먹어봤는데 간장 양념에다 해가지고 김 싸 먹으면 그냥 끝나더라고요.
기가 막혀버려.
와, 사이즈 살벌하죠? 자, 이게 바로 달고기라 그럽니다. 여기 가운데에 동그란 게 있어가지고 달고기라 그러는데 이게 예전에 남북 정상회담 때 나왔던 그런 물고기입니다. 맛있기로 유명해요. 어, 이거 뭐야? 누가 낚시하다가.
저 터진 사람은 완전 대물인 줄 알았을 거 아니야.
그쵸? 자, 이거는 서대. 제가 저번에 제주도 통발에서 먹었죠. 맛있어요 진짜로. 이 입이 특이해, 입이.
내가 이거 알려줄게. 갈치는 금어기 시즌 때도 정치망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를 파날 수 있어.
아, 그래요?
음, 어차피 올라오면 바로 죽는 고기들이잖아.
그쵸? 갈치는 성격이 급해서 빨리 죽잖아요.
음, 살, 못 살려.
이거 뭐야? 꽃게네, 꽃게! 꽃게도 나오는데 요 꽃게는 요 옆에 튀어나온 곳을 곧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곱게 곱게 하다가 꽃게가 됐다고 합니다. 어, 형님 여수하면 게장 아니에요?
돌게. 여수하면 서대 돌게장.
아! 자, 이거는 밴댕이 같거든요. 이 밴댕이가 다시마 같은 국물 내는데 사용하는데 기가 막힙니다. 근데 사료 요즘에는 다른 거보다 호래기가 가장 제철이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일일이 하나하나 선별합니다. 아, 진짜 말도 안 돼. 너무 이쁘다. 형님 대상어종이잖아요.
돌돔.
아,
음, 돌돔이 아닌 것 같은데?
돌돔 치어도 이렇게까지는 안 진한데?
니모.
형 니모는 아니에요. 주황색이에요.
아, 그냥? <laughs>
<laughs> 와,
그래, 이게 여수 대삼치지.
이런 게 봄에는 엄청 나온다는 거잖아요.
음, 그러지. 지금 이제 겨울 삼치 이거 한 마리 썰어 먹어보면 기가 막혀.
근데 이빨 보시면
나는 이걸로 코 떨어진 사람도 봤다.
얘네들이 낚싯바늘 이런 거 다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냥.
엄청나. 여수 삼치가 이제 유명한 게 이런 정치망에서 잡기 때문에 하나도 손상이 안 돼 있는 거야. 그래서 삼치가 유명해.
아, 지금 보면은 진짜 깔끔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유명하다고 합니다.
일본으로도 수출하고 중국으로도 수출을 해. 영덕대게 알지?
예, 네.
자기 라벨 붙는 거.
그쵸?
어, 일본으로 수출하는 것도 얘 코리아에 라벨 붙어.
말하는 사이에 다음 어장에 도착했습니다. 와, 씨. 규모가 어마어마하다. 운동장으로 하면 몇 개 정도 되는 거예요?
세 개 다 합치면 운동장 열 개는 되지.
이야, 씨. 자, 그리고 선별한 호래기는 비닐을 한번 씻으려고 해수로 한번 세척해줍니다.
이런 조업을 보는 게 쉬운 게 아닌데.
그쵸. 유튜브 오 년 하면서 이런 대형 정치망은 처음 와봐요. 아, 이렇게 올라오는구나 그물이.
그러지.
싹 올려버리는구만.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지금 풀치가 보이잖아요. 갈치 새끼. 근데 보통 갈치들은 바다에서 이렇게 서 있어요. 사람들은 다 이렇게 유영한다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서 있어. 야야야, 조업하잖아. 조용히 해. 나한테 똥 싸지 마라 너네. 와 <laughs> 예술이다 예술. 여기는 아까보다는 좀 덜 들었어요 확실히. 또 몰라요, 안에 호래기가 박혀있을 수도. 이게 뭐야? 복어를 먹었어. 안돼! 복어 아파했거든요. 아씨, 왠지 내가 아픈 것 같네. 와 <laughs> 진짜 귀엽다. 참돔 새끼. 뭐야 이거 엄청 신기한 거 잡혔어. 자, 바나나 껍질도 잡혔어. 이런 쓰레기는 다 수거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동갈치라 그래가지고 집어등키면은 자주 오는 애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좋은 조업 한번 봤는데 사실 이런 거 보기 쉽지 않거든요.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마초 형님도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릴게요. <laughs> 아, 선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아, 오늘 진짜 많이 배우고 갑니다.
힛뜨TV 화이팅!
<laughs> 자, 선장님이 이거 한 줌에 만 원짜리인데 그럼 이 정도면 한 한 오만 원?
오만 원은 되겠다.
아, 선장님 잘 먹겠습니다. 자, 저렇게 사료로 저희가 분류했던 거는 이렇게 크레인을 이용해가지고 가져가고요. 그리고 활어들은 저런 물차를 이용해서 가져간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잡아온 호래기를 가지고 오늘 마초 형님네 가게에 놀러 왔거든요. 아니, 여기 주문하면 뚝딱 나온다면서요.
뚝딱 안 나와. <laughs> 그래도 최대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요리를 좀 보여주겠어.
근데 이게 진짜 맛있어요?
아, 정말 많이, 요만큼이 많아지라니까.
와, 근데 진짜 많이 주셨다.
음. 음.
선장님이 손이 크더라고. 큰 형님이야, 큰 형님.
<laughs>
<laughs> 그럼 이 호래기를 어떻게 손질해야 되냐면,
얘네들은 뭐 손질이라는 게 없어. 바로 먹어도 돼.
아까 먹어보니까 고소하더라고요.
그러지. 이 안에 이제 얘도 오징어 맨키로 뼈가 있긴 있는데 굳이 빼지 않아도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게 빡빡 씻어주는 거야. 근데 원래는 고록 젓갈을 많이 만들어 먹는데 여수 쪽에서는. 근데 오늘은 고록 무침을 할 거야. 근데 무침도 얘들이 숨이 죽어야지 맛있어.
형님, 근데 한 주먹에 만 원인데 그럼 젓갈은 얼마예요?
응. 응. 젓갈은 이제 한 만 오천 원 하겠지. <laughs>
<laughs> 지금 이렇게 보시면 색깔이 막 변하잖아요.
아주 싱싱하다는 거지.
그쵸?
이게 이제 여러분들 정치망 꼴뚜기입니다. 이게 그만큼 비싸요.
아...
그래서
근데 해수로 빡빡 씻어 주셨더라고요 벌써.
아, 안 돼, 안 돼. 얘네들은 오늘 우리가 고기를 봤을 때는 얘네들이 그냥 상층에 있는 것만 뜨면 상관없는데 같이 이제 고기랑 섞여져 있던 것들이 있다 보니까는 특히 정어리 그런 비닐들이 엄청 막 이 안에 사이사이로 들어가 있어.
음. 아, 깨끗하게 해야 되겠다.
그러지. 이걸 한 열 번 반복하면 돼. 그럼 거품이 안 나.
자, 이렇게 깔끔하게 손질이 끝났으면, 형님?
양념장을 만들어야지.
형님, 저희 지금 바다에서 너무 오래 있어서 그런지 얼굴이 시뻘시뻘하네요.
나 빨, 볼빨간 사춘기.
아니, 사춘기만 뺄게요.
<laughs> 아, 그럴까? <laughs> 숟가루.
<laughs> 아씨.
저 양이면은 다섯 숟가락은 들어가야 돼.
형님, 저 맵찔이에요. 잘 못 먹어요.
안 매워?
하나도 안 매워요?
매울 수가 없어.
그리고
자, 참치액젓 세 숟가락, 올리고당.
이걸 딱 넣으면은 걸쭉해지더라고.
그러지. 네 숟가락 같은 세 숟가락. 다진 마늘.
뻑뻑해 보인다는 그런 생각하고 있죠, 여러분들. 괜찮아, 아무 상관없어요.
형님 들렸어요?
응?
이게 맞아? <laughs> 이랬는데 내가 속으로. 약간 여수 스타일이야?
젓갈을 하려 그러면 소금에 절여가지고 소금을 좀 넣고 하면 좋은데 우리는 무침이야.
네.
음.
아,
이제 내가 원하는 양만큼 넣고,
팍팍 넣어주세요. 이거 맛있다면서요.
아, 그래도 양념이 적정선이라는 게 있지.
<laughs> 이거 그냥 먹어도 맛있겠다. 그냥 게장 그런 느낌인데요?
그러지. 딱 그런 맛이야. 그 다음에 청양고추 다 넣어버려.
에? 저 맵찔이에요, 형님.
하나, 하나도 안 매워.
형님도 매운 거 잘 못 드시는 것 같던데. 깻잎이랑 양파도 넣어줄게요.
너무 많이 넣으면 물이 생기니까 적당하게.
자, 이렇게 무치면 호래기 무침은 끝! 형님, 근데 요거 하나만 할 거예요?
아니, 라면도 한 그릇 해야지 또 호래기는.
한 봉만 드실래요?
아니, 다섯 봉.
그러니까 다섯 봉이 한 봉이잖아요.
그러지.
<laughs>
됐어.
리얼 손맛이다. 와, 제대로다. 어때요?
맛있다. 손가락 빨지 마. <laughs>
와, 진짜 맛있다. 여기다 소주 먹으면 기가 막히겠다.
그러지, 먹어야지.
이제 해가 중천인데 엄마한테 전화만 안 하면 됩니다.
어.
<laughs> 이거 깨하니까 또 삐꾸 형님 생각나네. 깨 공장 하나 맨날 엄청 많이 쓰더라고.
이거 많이 쓰네.
요 정도 해야죠, 형님.
그러지.
자, 오늘 이렇게 여수에서 범진호 타고 정치망 체험을 한번 해봤는데 솔직히 이런 구경은 돈 주고도 못하는 것 같아요, 형님.
거짓말 안 시켜주지. 어떤 어부가 이걸 보여주려고 그러겠어.
그쵸? 좀 위험하기도 하고 이거를 그분들이 해서 득이 될 게 없어요, 사실.
하나도 없지.
근데 또 마초 형님 덕분에 또 이렇게 촬영하게 됐는데 하, 요것도 비싸잖아요, 형님.
한 주먹에 만 원이라니까.
범진호 선장님 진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근데 저 낮술은 잘 안 하는데
에헤이, 여수까지 왔는데 어차피 오늘 안 올라갈 거잖아.
내일 가야죠.
그러지. 한 잔 쪼개.
형님 이따 밤에도 한잔 하자면서요.
밤에까지 먹는 거지, 술을.
<laughs> 지금부터 밤까지?
그러지.
달려요, 형님.
음. 그나마 나는 참이슬이 좋더라.
<laughs> 형님 최 한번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최!
최!
아, 지금 조업 나가고 와서 빈속인데 싸네.
그래야지 술 먹는 맛이 나는 거야. 이거부터 먹어봐도 돼.
이건 뭐예요?
생 호래기지, 그냥. 생 꼴뚜기.
그럼 이러면 호래기 회인 거야?
음. 그러지. 음.
음, 아까 배에서 먹었을 때는 약간 고소한 맛 있었는데 초장이랑 어울려지니까 맛이 다르네.
음. 무조건 초장이지, 얘는.
음. 와, 비싼 이유가 있네.
아, 지금 제일 맛있을 때야. 봄은 이제 산란을 하기 때문에 조금 많이 더 비려, 봄 것은. 지금 것이 제일 맛있어.
아, 이 호래기 잡으려고 통영인가?
나는 포항, 통영, 거제, 서해.
제가 이 호래기 컨텐츠를 한 번도 안 올렸거든요?
음.
근데 인천에서 한 번 잡아봤는데 세 마리 잡았어. 근데 이거 가지고 영상이 안 되잖아요.
그러지.
그래서 거제에 내려가서 좀 많이 잡힌다 그래가지고 아시는 분이 그러더라고요. 한 번 가면은 오십 마리, 백 마리씩 잡아버린다고. 근데 저희는 다섯 마리, 열 마리도 못 잡고 또 세 마리 잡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둘 다 외장하드에 아직 있어요, 그 영상이.
한 삼 년 모으면 되겠네.
근데 그 호래기는 없어졌다라는 거.
이제 연안으로 호래기가 잘 안 들어와.
아, 옛날에는 진짜 많이 잡혔다 그러는데.
음. 음. 여수가 내가 봤을 때 호래기가 많은 것 같은데 낚시를 하는 사람이 없어.
음, 그냥 다른 오징어보다 좀 더 부드럽고 달달하네.
그럼 술이 급하구만.
안주가 좋아.
그러지. <laughs>
아, 자, 크게 먹어야 돼. 와.
근데 야가들이 이제 지금 너무 싱싱하고 숨이 좀 죽어야 돼, 실제로.
응. 지금 너무 맛있는데요?
아, 쫄깃쫄깃하게 맛있지. 근데 나는 좀 숨이 죽으면은 좀 더 맛있더라고. 지금은 너무 막 탁탁 터져 입에서.
약간 무늬 오징어랑도 비빌 수 있겠는데, 이 정도면?
아기자기하고 더 맛있어.
아기자기. 음.
김에 싸 먹어도 맛있고.
이게 제대로 된 반주네요, 형님.
응.
음. 얘도 괜찮은데 얘가 더 맛있네. 하나도 안 맵고.
내가 왜 이걸 좀 숨이 죽어서 먹어야 되냐면은 양념이 안까지 배어, 그러면.
아.
그래서 훨씬 더 깊은 맛이 나지. 지금은 이제 인자 버무려 놓은 맛이잖아.
네, 얘는 약간 겉절이 느낌이고, 숨이 죽으면 묵은지까지도 가요?
그러지, 겉절이 느낌이지. 아, 무지까지는 안 가지.
<laughs> 아, 그리고 이게 작잖아요.
그건 이제 젓갈을 이제 소금으로 절여야 돼. 음.
그때 세 마리 잡았을 때 진짜 소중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퍽퍽 먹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
모르겠어. 이 정치망을 안 타면은 내가 이렇게 많은 호래기를 볼 수 있을까? 살면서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 맞아요.
응. 옷이 오늘 되게 비슷하구만.
이거 협찬 아니에요, 여러분들. <laughs> 커플룩이야, 커플룩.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돼붙네. <laughs> 배고플 때 먹으니까 진짜 더 맛있구만.
쫄쫄 굶었잖아요, 저희가.
그지?
찬바람 쐬면서 고생을 좀 하고 나서 먹으니까.
아직도 빨가냐, 얼굴?
형 지금 한 세 병 드셨어요, 형님.
아, 그래?
원래 제가 컨텐츠 할 때 맨날 집에 가져가서 먹으니까 덜 싱싱했거든요.
그러지.
그리고 얼려서 먹고, 그러니까 회로도 잘 못 먹고 이랬는데 형이 또 먹고 가! 그냥 이래가지고.
아니, 싱싱할 때 먹어봐야지, 이것을. 언제 먹어볼 거야, 이것을. 음.
아니 근데 저희 라면도 먹어야 되잖아요.
그러지. 끓이면서 먹을까?
끓이는데 시간 걸리니까.
그러지.
자, 이제 물 올리고, 자, 이렇게 넣고, 방금 곽 피디님이 요렇게 있으니까 형제 같대.
물이 살짝 부족한다.
구독자 여러분들도 많이 형제 같다, 친동생 아니냐 이런 말 많더라고요. 근데 형님 원래 라면 세 봉 드세요?
많이 먹으면 두 봉.
근데 그게 있더라고요. 두 봉 두 봉이어도 같이 먹으면 다섯 봉 충분히 먹을 수 있어.
그래? 그게 먼저 들어가면 안 돼.
에?
이게 또 양념장이 다 준비가 돼 있어.
스프 넣었잖아요, 형님.
근데 그것만으로는 또 맛이 다 안 돼. 이거 잠깐 잡아봐, 뜨거운데.
형님 잠깐만요.
이 양념을 조금 넣어주면은 완전 다른 라면이 돼보니까.
약간 짤 것 같은데?
에헤이. 오징어 짬뽕도 울고 가버려.
호래기 짬뽕 파는 데 없잖아요.
아, 없지. 이리 비싼 걸 누가 넣어줘.
그럼 이거 얼마짜리야? 이거 벌써 지금 한 세 줌 들어갔으니까.
그러지.
원래 호래기 컨텐츠 할 때 무조건 라면 먹어야 된다 그러잖아요.
그러지. 라면을 안 먹으면 안 돼. 그리고 계절이 겨울이잖아.
국물 한번 먹어봐.
국물이 좀 다를라나?
아, 또 완전 다른 국물이지.
와,
이 양념도 들어가니까 훨씬 더 또 조미료가 많이 들어가니까.
이게 어, 어떻게 이런 맛이 나오지?
그냥 이 호래기만 넣으면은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 양념을 같이 넣어야지 맛있지.
그럼 이거 먹으려 그러면 여기 형 가게 오는 수밖에 없는 거네요.
그러지. 근데 안 해주지. <laughs> 리얼로.
<laughs> 자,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아, 미쳤다.
음.
음. 국물이 찐이네.
와, 여러분 국물이 끝내주네. 와.
오늘 한잔 해야 될 것 같아.
음, 한잔 해야 되겠다.
자, 오늘 이렇게 재밌는 정치망도 타보고 저의 새로운 도전에 또 많은 응원도 받았거든요. 그 부분을 바탕으로 또 제주도 가서 열심히 조업 한번 해볼게요.
힛뜨수산 화이팅!
화이팅!
<laughs> 한잔 더 해야지.
<laughs> 이제 어디 갈 거예요? 오늘 죽었다고 봐야 되네.
거지 그렇다고 봐야지.
<laughs>